여기서부터 가겠습니다. 어제 그 기차에서 다른 건 안 먹고 짜이랑 과자 하나 사 먹었거든요. 짜이 두 잔 먹었더만 배가 꾸룩꾸룩거리네. 와, 저런 호텔은 진짜 감성 지리는데. 몇십 년, 몇십 년, 몇백 년 된 그런 호텔 같은데요, 느낌이. 백구다, 백구. 안녕. 간지러운갑다, 이거. 옷을 간지고 있네. 출근하시는 분들이 같은데 차도를 피해서 인도로 가겠습니다. 인도에서 인도. 어, 교회다. 아, 타밀나두 여기가 남부로 오면 올수록 기독교 비율이 좀 높은 것 같네요. 확실히 이제 인도 대도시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근데 뭄바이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 야? 야?
Where are you going?
미터기로 가고 싶거든요, 막.
Okay, जाएगा.
아침부터 아, 아, 이거, 이거.
One fifty.
No, no, no. No, no.
Central central दूर के सेंट्रल के दूर के सेंट्रल के मीटर तमिलनाटले पूरा नहीं cancel one two three kilometre.
야? 아, 미터기, 미터기 하겠습니다, 미터기. 미터기 합시다. 아, 나 워크하면 되네, walk. 아니, 미터기로 가자는데 왜 미터기로 안 가노, 사람들이? 그냥 깔끔하게 정찰제로 가면 될 거를. 아니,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어, 저 엄청난 또 교회를 발견했다. 감성질이네. 와, 이거 사람 정말 엄청난 길거리에 사람 똥을 발견했어요. 저건 아무리 봐도 동물똥이 아니다. 양이 이 중소도시에서 느끼지 못했던 엄청난 땅바닥 속에 용변들과 온갖 찌릉내와 인도 이게 걸어갈 수 있는 거 맞지? 길이 뭐 이러노? 아주 험난한 길을 걷게 생겼습니다. 여기 무슨 감성거리인가? 벽화들 이렇게 막 해놨네. 하키하고 인도 하키하고 이런 것들. 항상 조심해야 되니까 오토바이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 후 차가 안 온다 싶으면 이제 건너면 됩니다. 지금 건너도 되는 거지 지금? 이 뭐 신호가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그냥 건너도 되는 건가? 자, 여기 차 없죠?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빨리. 여기는 쭉 걸어가면 되네. 와, 근데 여기도 찌릉내가 장난이 아니다. 한 대략, 와, 여기 냄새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렇게 인도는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게 그냥 막 무단, 무단 횡단을 해야 돼. 횡단보도가 잘 없어 여기는. 이렇게 중간중간 구멍 뚫린 데 이런 데로 무단 횡단을 해야 돼. 어, 짜이? 짜이. 짜이, 짜이. Thank you. 뭐 아침부터 튀기고 계시네. 뜨끈뜨끈하게 짜이 한잔 하겠습니다. 음, 짜이, 짜이. 오, 짜이. 맞아. Thank you. 짜이 한잔 먹고 가자. 뜨거워라. 무슨 이런 데도 좀, 나도 좀 큰 컵에다가 주지. 손 따가워 죽겠네. 열세 시간 이래 달려갖고 아침에 먹는 뜨끈한 짜이 한 잔이. 아, 짱이 very very good 짜이. 아이씨. 아, 시원하. 이거 어제 이게 저녁이었어요. 과자, 땅콩 과자였는데 이거 어제 기차에서 이거랑 짜이 두 잔. 예, 예, 하이, 먹을래? 하나 하나 드실래? 괜찮, 괜찮아요? 하나, 하나 드실? 아니, 하나 드리자. 예, 예. Very very good. Very sweet, sweet, sweet. Very very sweet. 땅콩 과자. 인도의 구멍가게에서 짜이 한 잔 잘 마시고 가겠습니다. 오, 현대차 좋노. 확실히 첸나이 오니까 현대차가 많이 보이네요. 현대차 공장이 여기 있으니까 첸나이에. 와, 저 말이 있다, 말이. 여기 말이 있노? 안녕. 야. 어, 얘는 좀 힐끗 보긴 보는데. 애들이 근데 여기 와 있노, 말이. 이 말 타는 데인가? 잘생겼네, 니. 안녕. 어, 저기 말이 길을 막고 있어. 와, 임마 이거. 아, 쟤 좀 무섭다. 길을 뜩 막고 있어, 저렇게 애가. 지나가다 말한테 치이는 거 아니야, 이거? 안녕. 안녕. 니는 조금 작네, 애가. 새끼야? 순한 거 같긴 한데. 와, 저 말 똥을 갖다가 뒤에. 똥 왜 이래 많이 싸서 뭐 많이 묻나, 어제 저녁에. 친구 어제 많이 묻구만. 근데 내 갈게. 친구 잘했어. 간다이. 수고해라. 네, 간다이. 잘했어라이. 와, 여기는 중앙역 죽이네.
사방 주의를 잘 하고 지나면 됩니다. 저 사람이 지날 때 나도 지나면 돼. 이것도 영국이 지었나? 식민지 시대 때? 영국풍이네, 건물이.
പൈസ തിരിച്ചു തരാം.
아저씨 지날 때 나도 지나겠습니다. 아저씨 든든하노? 첸나이의 한복판. 저기 누구지? Hello. 저기 누구지? 동상이? 아, 이게 역이 아니구나. 아, 이게, 아, 저게 역이구나. 아, 저게 기차역이고 이건 역이 아니었어. 지금 보이 가만히 보니까 이것도 기차역이 아니었구나. 보니까 기차역은 저건가 봐요. 인도의 지하철 첸나이역은 아무래도 대도시다 보니까 한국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 검정색 털이 막 멋있게 나있네. 아침에 이제 다 출근하고 학교 가고 이러다 보니까 지하철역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네요. 첸나이 교외 지역 터미널이라는데, 터미널이 근데 무슨 호텔 같이 생겼네. Hello hello hello. Korea. 코, Korea Korea 현대 삼성. <laughs> 그냥 현대 삼성 얘기하면 됩니다 그냥. 어, 여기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여자들도 오토바이를 많이 타셔. 이렇게 사리를 입고 오토바이 쭉 타고 가시는 저런 분들이 많네. 왜, 왜, no fight, no fight, no fight. Hello. 인도에 인도가 또 없어. 아, 진짜. 인도에 인도가 없어. 이 지나가려고 하니까 또 가로막히붙다 이게 길이. 우라마노 이동식 이거. 파파야. 써. <laughs> 어, 모모 하나 먹고 갈까? 모모 파네. No, no, no 모모. 아, 빼라, 빠랐다, 빠랐다. One egg omelette. 야, thank you. 달걀 오믈렛이 이십 루피밖에 안 해. 괜찮네. 와, 죽이는데. 물 딱 튀겨갖고 드릴게요. 맛있겠노? 오. 내 거 나온다. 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poon போட்டு விடு.
야, 야. 숟가락 주나요? 내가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숟가락 주나?
உங்களுக்கு தோசை கேட்டிருக்கானா?
Thank you. 센스 있네. 숟가락 주시네. 아, what is this? Dosa.
Dosa.
What is this?
Vada, vada, vada.
와라. 와라. 이 찍어 먹는 거거든요. 뭄바이 있을 때 좀 많이 먹었습니다. 도사, 도사하고 저. 오늘 좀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아니, 후추도 많이 뿌려놨네, 보니까. 맛있겠어. Drink? No drink. 아, 오케이, 오케이. 아, drink here.
Yeah.
Thank you, thank you. 와, 죽이네. 패는구나, 파로타를. 네, 빨리 비켜줘야겠다. 다 묻으니까. 다시 계산하겠습니다. Thank you. 다 묻으니까 빨리 비켜주고, 사람들 아침에 많이 먹어야 되니까 물만 마시자. 주스, 주스.
Juice.
주스 here?
Yeah. Sweet
삼천 원 주스. 주스. 모삼비. 모삼비. No sugar. No sugar. Thank you. Ice, okay. 그 왜가 이거? 뭐고 이거? 그 왜 했어? 천팔백삼십일 년 겨울에 되는데.
Where are you, are you country?
야, 코, Korea.
Korea.
Korea. 현대, 삼성.
Yes, give you my uh, photo and uh,
어, thank you, thank you. 아, 딱 아침부터 막 시원하게 좋네 이거.
நல்லெண்ணெய்.
Very good. Very good. Very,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신기하다. 확실히 타밀나두주는 남부 쪽에는 확실히 기독교가 많아.
Hey, Mamu.
오.
Hi. You, you coming from Korea?
Korea. 이거 진짜 완전 할렘 가다, 첸나이에. Sorry, sorry. 아니요, 모르고 발로 차버렸어.